기기.
준비. 사냥 단계. 양초소금.
어?
아니, 여기 복도인 것 같아. 복도 1도. 어?
응, 그래도 한번 볼게.
응.
여기 오르골, 여기.
응.
네, 그거 하고 올게. 차단기.
응. 나 주파수 한번 해볼게. Are you here? Are you here? 여기가 아닌가? 아씨, 어디야? 아, 나 카메라 없어. 여기 있다. 카메라 찍었어?
찍었어.
오케이. 어? 문이 왜 닫혀 있었지?
친구 지금 손자국 없고, 주파수 했어?
주파수 했는데 일단 안 됐거든?
모르지? 오브도 없었어.
어, 도트.
있어?
어.
Are you here? Are you here? Where are you?
거기 문을 열어버렸어.
Are you here? 오.
어? 말했지?
어, 했어.
데오겐 요괴 레이스. 발자국 있었지?
어, 있었어.
레이스 아니고. 요괴하고 데오겐인데.
왜? 요게는 왜? 오브 없었는데?
아, 그래?
응, 볼까?
혹시나 해서. 그럼 우리 숨으면 안 되겠네?
씨.
뺑뺑이 식탁으로 가야겠네.
한번 봐야 돼. 봐야 돼. 보고 가야 될 듯, 차고. Writing 했네.
했어?
응. 화장실 안에 했어.
아, 화장실 안에 했어?
응.
데오겐이네.
헌팅 해야겠다.
응.
뺑뺑이 돌아야 할 듯.
오케이. 무서워. 일단 여기 있을 거야.
헌팅할게.
어떡해? 강제?
응. 더 빨라.
빨라?
어우, 느려, 느려.
어.
<laughs> 보여?
응. 오씨, 뭐야.
식탁에 너무 붙어서 돌면 안 돼.
어. 어, 변기 때문에 안 보여.
예. 데오겐 안녕.
와, 진짜 처음이야.
<laughs>
나 뺑뺑이도 처음이고 데오겐도 <laughs> 처음인 것 같아.
와, 진짜 오래 걸린다. 어, 개 무서워, 지금.
그러니까 이게 전문가여서
오, 진짜 무섭다. 근데, 씨.
한참 한참 하는구나.
와.
가자.
응. 와우. 찍어야겠다. 데오겐.
갑니다.
네. 명규, 미음망구네. 미음망구.
간만군대.
예!
155원.
좋아.